네, 미투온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돈이 되는 정보만 말해드리는 강수정입니다. 자, 이 미투온 앞으로의 주가 방향 궁금하실 텐데요. 자, 여러분들, 이번이 기회입니다. 조금 집중해 주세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제가 이 미투온 주가 방향에 대해서 아주 깔끔하게 설명드릴게요. 본격적인 시청 전에 아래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자이 미토온 이 기업에 대한 부분과 상승 이유에 대한 설명들은 영상 뒤쪽에서 말씀드리고 먼저 더 중요한 차트부터 볼게요. 네제 기법 이론들로 상승 근거를 풀이해본 결과 이제 일봉 차트를 먼저 보시면 최근에 이 단기 고점 이후로 어, 약간의 이 횡보와 조정이 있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요. 지금 21선 위에서 계속해서 이 지지를 꾸준히 받고 있다는 라 거예요. 그리고 보시면은 이 어, 하락을 할 때, 하락을 할때 보시면 특이점이, 이 특징점이 이렇게 거래량이 같이 점점점 줄어드는 모습이 보여요. 이때도 마찬가지고요 여기서도 에 마찬가지죠. 그리고 계속되는 이 하락에서는 지금 거래량 빡 뜨고 사라지고, 뜨고, 사라지고, 뜨고, 사라지고, 뜨고, 사라지고, 뜨고, 사라지고. 반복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요, 오히려 세력이 빠져나갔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매집을 끝내가는 과정이라고 보셔야 돼요. 그래서 이 캔들 모양도 아래 꼬리가 조금씩 달리면서 보시면은, 이렇게. 이 매수세가 살아 있음을 좀 보여주고 있거든요. 이 말인즉 단기적으로 반등은 이미 준비가 되있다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고요. 주봉 차트 한번 보시면 주봉에선 더 뚜렷한 조금 그림이 나옵니다. 한 동안 이 박스권에서 횡보를 했던 이 주가가 최근 들어서 위로 치고 올라갈 기미가 나와준 거예요. 특히나 이제 60주선 위에서의 이 안착하는 모습이 나왔고요. 저점을 높여가는 패턴이 나타나고 있어요. 이게 전형적인 2차 상승 파동을 준비하는 눌림목 구간으로 좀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이렇게 상승이 또 나와줬었죠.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이 은봉이 나왔다고 해도 여러분들 하락이 단순한 하락이 아니라 큰 그림에서 상승 추세 안에서의 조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월봉도 다시 한번 체크를 해보면 어 지금 월봉은 더 이제 차트가 좀 강력합니다. 미토온이 과거에 큰 상승을 했던 경험이 있는 종목인데 지금은 이긴 조정을 끝내고 다시 한번 상승이 나왔던 부분이었어요. 바닥권에서 턴어라운드하는 초기 국면에 이제 들어왔다고 라 보여지고 한 번의 횡보와 조정이 있었고 다시 크게 가려는 움직임을 하고 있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특히나 이 거래량이 과거 대비 늘어나면서 기관과 외국인의 관심이 많이 붙었어요. 이 월봉이 주는 메시지는 단순합니다 이제 다시 시작이다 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일봉은 이제 단기 반등 신호가 나와줬고 주봉은 상승 추세 속에 눌림목이 나와줬고 월봉으로는 장기 바닥 탈출 초입 구간이다 장기 바닥에 탈출하고서 다시 2차 상승하는 초입 구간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확신을 합니다 미토 다시 한번 더 오른다 라고요 지금 구간은 오히려 기회의 구간이다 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매도압력을 세력들이 잘 컨트롤한 덕분에 이렇게 강력하게 상승 흐름이 유지가 되는 건데 근데 단편적인 시야로 보시면 이런 세력성 패턴 절대로 잡으실 수 없습니다. 그래서 세력이 들어올릴 때 우리 쭉쭉쭉 상승할 때 우리도 같이 한 호카라도 비싸게 팔아야겠죠. 그래서 지금 이 미톤 이 목표가를 좀말씀을 드리자면 현재 6,200원대인 종목인데요. 전 쭉쭉쭉 상승을 해서요. 12,000원 그 이상 상승이 가능한 종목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세력 이슈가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가능한 목표가인데요. 이 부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잠시 뒤에 자세히 좀말씀을 드릴게요. 자, 오늘 여러분들이요, 수익이 잘리신 분들도 꽤 계실 거고요. 자, 이때야말로 여러분들 무기력하게 계시면 절대 안 됩니다. 일시적으로 수익이 잘렸다 하더라도 이거를 충분히 상세하고도 남을 만한 종목으로 여러분들 수익을 내셔야 돼요. 제가 이제 수익 내는 종목만 선정을 하기 때문에 감이 좋은 사람이구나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런데요, 저는요, 저를 꾸준히 지켜봐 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사실은 모든 걸 계산하에 이 수식 지표 화에 매매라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그걸 대해서 먼저 설명 드리고 이어서 이 세력 이슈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야 여러분들이 더잘 이해하실 것 같아서 그렇게 이어서 말씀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레드 주식 TV 채널 구독자가 되하시는 이유인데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제 번호 0 1 0 7 5 8 5 8 3 5 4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저 강수정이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타점을 보내드릴 거예요. 자, 얼마 전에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드렸던 한국피아 피 i m 과비로시스입니다자 먼저 한국 PIM을 먼저 볼게요. 제 세력 화살표 같은 이두날 그리고 지금 세력선이 치솟은 이 분홍색깔 세력선이 보이시죠? 저의 수식을 걸어둔 세력선이 치솟은 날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추천을 드렸었습니다. 그리고 수익을 다들 내셨죠. 제가 한국 PIM 여러분 오늘 화살표 뜨고 세력 움직임이 심상치 않다. 매수 신호 드리겠다 라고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매도 신호는 이따가 다시 드릴게요 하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매도를 또 알림을 드렸었습니다. 자, 그리고 비트루시스도 함께 보도록 할게요. 자, 비트루시스 같은 경우에 계속 하락 중이던 종목이었지만 16일에 제가 이 세력선이, 저의 세력선이 역시나 이렇게 치솟은 이날 여러분들에게 어, 지금 세력선과 화살표가 두 개나 뜬이 상황에서 아, 이건 상한가다. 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 문자를 남겨 드렸습니다. 비추로시스 매수 신호 드리겠습니다. 화살표 뜨고 세력 매집이 엄청나네요. 그리고 상한가 갔다. 이렇게 여러분들 잘 파셔라라고 또 이렇게 매수와 매도에 대한 알림 신호를 드렸죠. 구독자 인증을 해 주심으로 얻어 가실 수 있는 혜택입니다. 손해 보실 거 없으시니까 모두들 받아 보시길 바랄게요. 저 같은 경우는 당일 상한가 가는 종목으로 최대 25%까지 여러분들 수익을 내실 수 있도록 이 수익을 목표로 매매를 하고 있고요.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도 이렇게 매매 타점을 잡아 드리고 있습니다. 전 저만의 신호인 이 세력선으로 매매를 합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 분홍색깔 선이 제가 이제 수식을 걸어둔 세력선인데요. 제가 이 세력선을 보고 세력이 어디에서 힘을 실었는지 알수 있게끔 이 수식을 걸어둔 지표입니다. 자, 매수와 매도, 이 세력이 어떤 가격대에서 힘을 실었는지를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기준이 되기도 해요. 지금 보시는 화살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역시나 수식을 걸어둔 제 화살표인데요. 세력 화살표입니다. 화살표가 발생하면 세력이 슬슬슬 매집하겠다라는 거예요. 움직이겠다라는 거죠. 그리고 한개 뜨느냐 두개 뜨느냐에 따라서 또 다릅니다. 그래서 화살표와 세력선을 보시면 상당 물량 많이 매집이 되고 있다라는 게 보여졌고요. 이 자리의 의미가 단순한 결과가 아니라 전략적 매집으로 읽혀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이날 알림 신호를 드렸던 겁니다. 그래서 상가에 갔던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밥 먹고 하는 게 차트 보는 겁니다. 이 세력이 언제 또 얼마나 들어왔는지 맨날 모니터 앞에서 제가 주식을 한 옥가라도 잘 사고 팔려고 하는 사람이라서 계속해서 보고 있는 사람이고요. 지금 보시는 세력선도요, 여러분들 제가 제일 높은 확률로 수익을 안겨준 저의 아주 고마운 세력선이에요. 이 세력선을 제가 찾기까지 10년이 넘게 걸렸습니다. 시행착오가 정말 많았거든요. 제가 처음에는 이제 500만 원 가지고 시작을 했는데 이제는 이걸로 먹고 자고 다할 수 있는 이 수익으로 제가 이제 삶을. 살수 있고, 앞으로도 살아갈 수 있는 이제 돈을 모아놨어요. 그래서 여기에 근데 제가 안주하지 않고 계속 시향을 보면서 또 공부도 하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라고 생각하고요. 여러분들이 저랑 함께 하시면서 주식을 여러분들 사시더라도 만 원짜리 하나를 사시더라도 잘 사시고 또잘 파실 수 있게끔 제가 지금 지표에 걸어둔 수식을 걸어둔 이 세력선과 화살표를 중심으로 시장의 흐름을 해석하고 매매에 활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세력선으로 세력의 숨은 의도를 알아내고요. 이게 이 차트가 터진다라는 것을 알고 여러분들에게도 같이 여러분들 공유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제 영상을 보시는데 몇분 정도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5분 정도 봤다고 했을 때 여러분들이 보신 그 5분 투자하신 5분이 더 빛을 발할 수 있게 제가 해드릴게요. 제가 여러분들 한 옥가라도 비싸게 파실 수 있게끔 도움을 드려야죠. 저는 유튜버답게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영상으로 이렇게 사례와 함께 증명하고 있는데, 타점이라는 건요, 한옥가라도 비싸게 팔려면요. 빠른 대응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매매하는 매매타점 필요하신 분들 제 번호 010-7585-8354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한통 남겨주세요. 그러면 저희 채널에서 종목을 이렇게 종목을 사고 팔때 제가 알림 신호 오는 이 종목을 사고 팔때 한옥가라도 여러분들이 최대한 비싸게 사실 수 있는 이 타점을 알려드릴 거예요. 제가 알림 신호를 드리겠다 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매수하고 매도하는 곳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요. 여러분들 잘 사서 최고가에 매도할 수 있게끔 노려볼 수 있습니다. 저는요. 300가지 정도의 매매기법이 머리에 숙지가 돼 있어요. 이게 과정이 아니라 여러분들 한 가지 한 가지 이제 기법이 정립되다가 보면요. 변형이 나오고요. 이게 이게 또 이제 가지를 쳐서 300가지 이상 늘어나게 됐는데 이런 제 기법과 또이 제가 수식을 걸어둔 저의 세력선과 세력 화살표 거기다가 여러분들 제가 이 종목마다 세력이 들어오는 종목은요 세력성 이슈에 대한 세력이 앞으로 어떻게 가고 어떻게 매수 매도하는지에 대한 이 패턴을 알수 있는 세력 이슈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디에서 세력들이 이슈를 일으켜서 들어올릴지 그 타이밍을 알고 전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세력이 들어올릴 때 같이 사면 우리 같이 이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모든 것을 종합했을 때, 교차점자로 나오는 이 교차가 나오는 이 수익 구간, 이 구간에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림신호를 딱 드릴 거예요. 제가 수식을 걸어두고 몇 번을 테스트를 해봤어요. 다 맞습니다, 지금. 얼마 전에도 여러분들, 그래서, 4일글 같은 경우에도 상한가 가서요, 제가 25% 평균적으로 여러분들 수익 내실 수 있도록 타점 드렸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님들 저에게 문자 남기신 분들은 다25% 아, 정도 입절하시고 나오실 수 있으셨죠? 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저에게 저희 이제 유튜브 채널에 댓글로 이제 감사 인사를 좀 해주시는데 제가 이 댓글은 사실은 지금 보시다시피 하트도 못 눌러드리고 있고 잘 체크를 못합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 문자로 남겨주셔야 제가 타점을 잘 잡아드릴 수 있고 여러분들에게 이제 답장도 드릴 수 있고 소통을 할 수가 있는 거니까요. 제 번호로 010-7585-8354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한통 남겨주세요. 그래서 이제 저희 이제 기존 채널 이었던 주식정장 채널에서 우리 구독자님들을 만나뵀었다가 이번에 레드주식TV 채널도 새로 이제 열게 됐어요. 연재 어 얼마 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지금 배천분의 A 분들이 구독자님들이 벌써 이제 구독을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어, 그런데 지금 이 영상을 처음으로 보시는 저의 이제 시청자님들도 계시겠죠. 제 처음 보시는 분들은 사실상 저에 대한 신뢰가 없으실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신뢰는요 걱정하지 마세요. 앞으로 제가 계속해서 쌓아드릴 겁니다. 영상도 꾸준히 올리면서 지금 이제 종목 관련해서도 계속해서 제가 타점을 잡아드릴 거고요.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매일 가장 강하게 갈만한 종목을 또 이렇게 문자로 여러분들에게 또 추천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우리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영상을 딱 5분 정도 보셨다라고 치면, 이미 영상 5분은 보셨으니까 5분에서 3초, 이제 여러분들이 투자하실 시간은 3초면 되겠네요. 그래서 처음 주식 투자를 하신 분들은 지금 어, 얼마를 넣어야 되지? 이제 고민이 되실 거예요. 얼마짜리를 얼마큼 또 사야 되는지. 여러분들 저는요, 처음부터 많이 하라고 절대 말씀드리지 않습니다. 딱 만원부터 시작을 해보세요. 만원. 이 만원이요, 여러분들 10만원, 100만원, 또 천만원을 만들어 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꾸준하게 소통하면서 우리 여러분들에게 신뢰를 쌓아드릴게요. 010-7585-8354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요. 여러분들 문자, 전화 사실 상관 없습니다. 연락 주세요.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실행을 반드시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실행하신 이 3초, 이 3초의 투자로 여러분들은요, 지금 가진 자산의 최소 3배 이상이 늘어나게 될 거예요. 3배 이상 불어날 겁니다. 그래서 실행력 딱 3초면 됩니다, 여러분들. 그럼 저 강수정이요, 여러분들. 그 부자까지 만들어드리는 그 길을요, 탄탄한 아스팔트 길로 닦아드릴게요. 그러니까 어느 시간대든 상관없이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010-7585-8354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세요. 제 채널 구독, 좋아 눌러주신 분들이 위에 제 전화번호 010-7585-8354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분석하던 종목 마무리 요점 정리까지 해드릴 테니까요, 끝까지 들어주세요. 저는 저만의 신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 이미투온 상황이요 단순한 흐름이 아닙니다. 화살표와 세력선을 보시면 지금 상당 물량 많이 매집이 되면서 세력들이 횡보와 조정을 거치고 다시금 매집을 하려는 저항이 발견됐어요. 그래서 지금 자리가 단순한 결과가 아니라 전략적 매집의 결과로 보이고요. 현재 세력 유입과 더불어서 실질적인 수급이 집중됐다라는 신호로 해석이 됩니다. 한마디로 세력들이 한번더 올려서 크게 먹겠다라는 건데요. 그렇다면 목표가를 어떻게 잡아야 될까? 단기고점 목표가는 7,000원 말씀 좀 드릴 수가 있겠고요. 조금 이 밑통 같은 경우에는 공격적인 목표가도 가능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하지만 좀 보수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어, 앞으로의 이 장기적인 이 1, 2차, 3차 목표가까지 음. 말씀을 드리자 했을 때 12,000원 목표가, 3차 목표가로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거래량과 기관, 외인 수급을 좀 봤을 때곧매수세가 확실히 붙을 것으로 보이고요. 정리하자면 미토는 일본과 주봉, 월봉 모두에서 상승 신호가 나타나고 있고, 지금 만약에 이렇게 조정이 나온다 해더라도 다시 한번에 상승하려는 움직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 놓치실 놓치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지금 굉장히 좋은 매수 타이밍이라고 보고 있고요. 앞서 말씀을 드렸지만 짧은 시야로 보시면 이러한 세력선 패턴 절대로 잡으실 수 없어요. 세력이 들어올릴 때 우리 한우 가라도 같이 비싸게 팔아야겠죠. 그래서 이 부분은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저희 레드쥬 TV 채널에서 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위에 제 전화번호로 구독이라고 한통 남겨주시면 우리 구독자님이구나 라는 걸 알고 세력이 이렇게 들어올릴 때 타점을 잡아 드릴 겁니다. 현재 구간 이 비트온 세력의 전략적 매집 이후 추세 돌파 시에는 본격적인 상승 흐름 나올 걸로 보이기 때문에 아주 좋은 기회예요. 우리에게 한억가라도 비싸게 팔아야겠죠? 그래서 제가 아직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지 않으신 분들은 바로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구독해주시고 저랑 소통해주시면서 끝까지 종목 정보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저도 전업을 뛰고 있어서 제가 직접 매매를 매일마다 하고 있고요. 제가 계속해서 매매하면서 좋은 방향 잡아드릴게요. 네, 미투온 단기 고점 목표가 말씀드리자면, 네, 6,700원에서 7,000원 사이 목표가 잡아볼 수 있겠고요. 미투온은 이제 신작 게임 출시와 흥행, 그리고 글로벌 시장 진출 확대, 파트너십 체결까지 여러 가지 이런 이제 이 뉴스 호재 거리가 상당히 중요한 게임 관련한 종목입니다. 네, 최근에 이제 주 고객사로 이제 구글 플레이스토어, 애플 앱스토어, 카카오 게임즈, 어, 그리고 그걸 넘어서서 메타버스와의 융합 등으로 이제 주목을 많이 받은 종목인데 뉴스가 상당히 중요한 종목이에요. 그 관련 뉴스 여부에 따라서 하루에도 몇십 퍼센트씩 가격 이 변동돼요. 세력들이 바로 이 뉴스를 이용합니다. 세력들이 주가를 올릴 때 상승 초입해서 뉴스를 띄우면서 올려요. 세력의 시나리오를 우리가 같이 읽을 줄 알아겠죠? 야 그래서 차트를 예측할 때, 제 세력선과 세력 화살표 등, 제 수식을 걸어둔 세력 지표. 너무 중요합니다. 근데 한 가지 더 중요한 게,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세력 이슈예요. 자, 미투온, 미온만의 개별적인 세력 이슈에 대해서 제가 지금 받아왔고요. 이 세력들의 목적과 의도를 알아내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이미온 여러분들, 이 세력들의 앞으로의 이 목적과 의도 안에서 지금 자금 규모가 상당히 크다라는 것을 알아왔고요. 그리고 개별적인 이슈가 이게 중요해요. 이 세력들이요, 이 개별적인 미온만의 이슈를 통해서 다시 한 번이 주가를 들어올릴 거기 때문입니다. 우린 이두 번째 상승에서 수익을 낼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손실 중이시거나 수익이 잘리신 분들 제얘 집중해서 끝까지 들어주셔야 됩니다. 이제 지금 세력들한테 다시는 속으시면 안 되는 상황인 거예요. 자, 세력들이 어떻게 한다고요? 주가 올라갈 때 뉴스를 띄우면서 상승 초입에서 세력들이 혼자 올리고요. 개미들에게 물량 넘기는 작전을 진행합니다. 이렇게 털어버리죠. 그래서 본격적으로 세력들이 이 주가를 올릴 때이 터트린 호재 기사가 언제 발표가 나는 건지 그걸 알면 되고요. 그리고 이후에 세력의 매도, 이 매도 시나리오가 차트적으로 어떻게 풀어나갈지 미리 예측할 줄 안다면, 이제 우리가 이렇게. 개미털기에서 당하지 않고 같이 들어갔다가 세력과 같이 들어갔다가 같이 먹고 나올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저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제 수식을 건 세력선과 세력 화살표로 이제 차트를 풀고요. 여기다가 에 이제 인맥을 총 동원해서 받은 이 개별적인 세력 이슈까지 같이 적용하니까 이 구간이 이 교차점의 교차 듯이 수익 구간이 딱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 타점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공유드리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어, 여러분들 제가 앞서 뉴스 뉴스를 이용한다라고 말씀드렸더니 어 그러면 이전에 나왔던 이 굵직굵직한 뉴스들 신경 쓰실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이미 그런 뉴스들은 필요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차트적으로 다 반영이 됐기 때문에 이제는 앞으로는 효력 없어요. 자 그러면 앞으로 필요한 뉴스는 뭐냐? 앞으로 새로 나올 이 굵직굵직했던 뉴스였든 아니든 어, 새로 나올 이 새로 변이돼서 새로 나올 이 뉴스 중에서 가장 강하게 갈만한 뉴스를 세력들이 이용해서 다시 들어올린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이 해당 이슈가 발표나면요. 사응가에 사응가 저는 최소 두번 이상 갈 걸로 보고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남는 돈이라도 살리겠다 싶으신 분들이 분명 계실 텐데요. 제가 뭐 이거 이 종목을 사라 마라 말씀드리는 건 아니지만 나중에 이 뉴스가 나고 나서 뉴스가 딱 발표가 났을 때 이거를 아, 어 그때 미리 알았더라면 하시고 후회하실까 봐 제가 미리 이 뉴스를 접하고 바로 타점을 잡자마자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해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저는 사실 여러분들이 피같이 번돈을 이 특정 세력들이 가져간다는 게 너무 열받더라고요. 짜증나기도 하고, 그래서 피해자가 계속 나오는 게 너무 보기가 안 좋습니다. 제 옛날 생각도 나고요. 그래서 제가 진심으로 도와드리고 싶어서 드리는 정보니까요. 여러분들이 내용 보시고 괜찮다 싶으시면 영상만 꾸준히만 챙겨만 봐주셔도 전 그걸로 충분히 감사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감사하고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저에게 이제 문자들 받아보시고 제 구독자님들은 잘 아시겠지만 지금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스스로 정보를 받아보시고 꼭 검증을 해보시라고 추천드려요. 제가 이 해당 정보를 굉장히 어렵게 구했지만 제 영상 봐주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전부 다 공개해드리고 있는데요. 예전에는 사실 제가 유튜브에도 이걸 그냥 올려버렸어요. 그런데 제 구독자님들이 보시겠거니 하고 올렸는데 이걸 유료화해서 팔아버리시는 그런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제가 너무 허무해서 이제는 제 번호를 오픈을 하게 됐습니다. 010-7585-8354로 여러분들 문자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어, 문자 남기신 분을 한해서 우리 구독자이겠 거니 생각하고 함께 이 정보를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이제 저희 이제 이 레드주식 TV 채널은요 제가 기존 채널에서 이제 이전한지 얼마 되지 않아서 지금 거의 이제 빠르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천분 넘게 구독을 해주셨어요. 이제 이천분에 달해가는데 여러분들 지금 구독을 눌러주시면 이 이천분에 한 분이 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어 빠르게 이제 여러분들 구독해 주신 만큼 너무나 감사해서요 제가 이렇게 정보를 계속해서 기쁜 마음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신청하는 방법은 너무나 간단하죠. 저희 레드 주식 TV 채널 좋아요 한 번씩 눌러 주시고요. 구독 한 번씩 눌러 주세요. 그리고 여러분들 제 번호로 문자 한통 남겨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문자 남겨 놓으시면요. 제가 실시간으로 이제 보내 드릴 거고 정보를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랄게요. 자, 여러분들 제가 오늘 이 정보 받고 좀 급하게 또 타전도 잡고 하느라고 빠르게 조금 영상을 만들어서 좀 올렸습니다. 그래서 두서없이 말했을 수는 있는데요. 연락 주시면 앞서 보신 것처럼 제가 직접 수식을 걸어서 만든 제 세력선과 그리고 세력 화살표 그리고 또제 인맥을 총동원해서 받은 이 세력 이슈, 제 세력 시나리오죠. 이 세력 이슈까지 같이 적용해서 제가 이 수익 구간이 딱 교차 듯이 교차한 이 타점을 여러분들에게 함께 공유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최대한 이제 한옥가라도 비싸게 파실 수 있게끔 타점을 공유드릴 거고요. 또 앞서 보신 것처럼 제가 매일마다 여러분들 수익을 내실 수 있도록 수익 나아줄 종목을 또 매일마다 선정해서 알려드리고 있잖아요. 그것 또한 여러분들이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문자 한통 남기셔서 그렇게 받아보시길 바랄게요. 네, 미투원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 이제 곧 7,000원 간다 말씀드렸고요. 세력 이슈로 차트 프리해서 사한가에사한가 먹고 12,000원 목표로 수익을 내셔야 되는 종목입니다. 이 부분 걱정 마시고 문자 한통 남겨주세요. 저희 채널 구독 후에 위에 제 전화번호 010-7585-8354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한통 남겨주시면 우리 구독자님이구나라고 생각하고 이 미투원 이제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전략들 모두 공유해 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필요하신 분들 꼭받아보 시길 바라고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